찬송가 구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구십일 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거룩하신 주의 이름 너의 방패 삼으라. 환난 시험 당할 때에 주께 기도드려라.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존귀하신 주의 이름 우리 기쁨 되도다. 주의 품에 안길 때에 기뻐 찬송 부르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우리 갈 길 다간 후에 보좌 앞에 나아가 왕의 왕께 경배하며 면류관을 드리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아멘. 이 절 말씀까지 보았습니다. 오늘부터 요한복음을 보게 됩니다. 요한복음을 통해서 크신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설교 원고에는 제가 적지는 않았는데 먼저 서론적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저자는 사도 요한입니다. 예수님의 제자 요한입니다. 요한은 성경을 다섯 권 기록을 했습니다. 요한복음, 요한 일, 이, 삼 서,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렇게 다섯 권을 기록했고요. 요한복음을 언제 기록을 했는가? 요한복음 기록 연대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 기록을 한 책이기 때문에 학자들에 따라서 연대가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편적으로 요한복음 기록 연대를 에이디 팔십오 년에서 구십 년경으로 요한복음을 기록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요한이 왜 요한복음을 기록했는가? 이 글을 쓸 때는 목적이 있을 거 아닙니까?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을 두 가지로 말씀을 드리면, 당시 사람들은 헬라 사고에 익숙했습니다. 헬라적인 사상. 그러므로 요한복음을 기록해서 예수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을 기록했습니다. 두 번째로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은 예수님의 행적을 신학적으로 설명하고 이단 사상으로부터, 이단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이단 사상으로부터 복음을 보호하고 변증하기 위해서 요한복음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면 이 요한복음 속에 나타난 이 신학적인 주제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나타난 신학적인 주제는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 첫째로 중심 사상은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에 대해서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나로 인하여 예수를 믿게 하려 함이라. 일 장 칠 절에 믿음입니다. 믿음의 역사를 요한은 많이 기록해 놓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신성을 갖고 계신 분이시다. 다시 말하면 성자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요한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신학적인 주제는 구원은 뭐냐? 영원한 생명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생명의 근원이 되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속죄에 대해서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제물이 된다는 말씀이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가 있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러한 죽음은 대속적인 죽음이다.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어린 양이 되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음을, 그러므로 성찬식을 제정하시면서 내 살과 내 피에 대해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거든요. 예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요한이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서론적으로 요한복음의 저자는 누구냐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로 요한복음의 기록 연대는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고, 세 번째로는 기록 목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네 번째로는 신학적인 주제에 대해서 네 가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본문으로 들어가서 말씀이신 예수님, 예수님은 말씀이시다, 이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이 절에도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이 태초라고 하는 말, 헬라어로 아르케입니다. 이 아르케라고 하는 이 헬라어는 초시간적인 영원성을 말하는 단어예요. 요한복음에 나타난 태초, 이 아르케라고 하는 이 단어는 무한대의 시간을 말하는 겁니다. 무한한, 아주 영원한, 그러니까 무한대를 말할 때 팔자를 옆으로 해놓은 표시가 무한대 표시잖아요. 이 태초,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이 말씀은 태초, 영원전에 상상할 수, 우리가 머리로 생각할 수 없는, 시작이 없는 영원 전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바로 이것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이 절의 태초의 의미입니다.
그러면 이 태초라고 하는 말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도 나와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 태초라고 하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이 태초는 히브리어로 베레시트라고 하는 단어인데, 베레시트. 이 태초의 의미는 우주의 시작을 말하는 단어예요. 시작. 다시 말하면 시간의 시작, 공간의 시작. 그러니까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태초는 우주 만물의 시작을 말하는 그러한 단어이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이 절에 나와 있는 이 아르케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태초보다 그 영원 전에 태초를 의미하는 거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의 태초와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태초는 다르다는 거예요. 영원한 태초, 또 우주 만물이 시작하는 태초, 이렇게 구별이 됩니다. 그런데 이 태초에 무엇이 있었냐면 말씀이 계셨다, 이렇게 말해요. 태초에, 영원 전에 우주 만물을 만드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태초가 아니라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태초는 영원 전에 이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자, 말씀이 있고 하나님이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거예요. 함께 있었다는 거예요. 영원 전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말씀이 태초에 계셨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삼위일체 하나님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시잖아요. 삼위일체이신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이 절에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라고 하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로고스입니다.
우리가 로고스라고 하는 단어를 알잖아요. 로고스. 철학적인 용어로 로고스, 수학적인 개념으로 로고스. 이 로고스라고 하는 이 말의 의미는 논리, 이성, 이 reason이죠. 논리, 이성, 수집, 계산, 목록, 그리고 말을 의미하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그 로고스의 단어의 의미가 그렇단 말이에요. 이 로고스라고 하는 이 단어가 히브리적 종교 개념으로 이 말이 연결이 돼가지고 논리, 이성, 수집, 계산, 목록, 말이라고 하는 이 단어의 의미를, 본래 의미를 뛰어넘어서 하나님과 중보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게 되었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말이에요. 수학적인 개념, 철학적인 개념으로 로고스가 있었어요. 원래 그 단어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히브리적 종교 개념으로 이 말, 하나님의 말씀을 히브리어로 다바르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 다바르, 이것이 헬라어로 로고스로 번역이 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헬라어 의미로 로고스로 번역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일반적인 수학적인 개념, 철학적인 개념의 이 로고스가 히브리적 종교 개념으로 연결되면서 이러한 철학적이고 수학적인 본래의 의미를 뛰어넘어 이 로고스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좀 어려운 말씀 같지만 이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우리는 믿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 그것은 로고스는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님을 나타내는 그러한 단어로 예수님은 말씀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영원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여기 함께라고 하는 이 말은 프로스라는 헬라어인데 같은 시간에 동일한 공간을 점유하고 있는 것을 뜻하기보다는 여기서 서로 함께라고 하는 이 단어는 친밀한 인격적인 관계를 지속하고 있었다. 성부와 성자와 아버지와 아들과의 이 관계에서 지속적인 그러한 관계에 있었다. 이 시간적이고 공간적으로 함께 그냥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서부터 서로 하나다라고 하는 그러한 함께 하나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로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포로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서로 마주 대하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서로 마주 대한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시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하셨어요. 다시 말하면 여기 함께라고 하는 이 의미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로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 보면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이시다 그 말이에요. 본체라 그 말이에요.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동등하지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의 대상이거든요. 그런데 성부, 성자, 성령은 한 하나님이신데 동등하지요. 이 동등한 성자 하나님께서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한 하나님 안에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신다고 하는 아주 놀라운 진리를 말하고 있고, 칼빈은 이 말씀이 삼위일체 교리를 말하고 있다. 이렇게 기독교 강요에서 기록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영원히 또 하나님의 나라에 계셨던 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예수님은 인격을 갖고 계신 분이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신성이 있음을, 말씀에는 신성이 있음을 알 수 있고, 계시의 완성자이신 예수님. 이 요한복음을 시작하면서 이 말씀으로 시작한다.
말씀은 곧 로고스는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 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이시다. 그리고 이제 삼 절부터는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이시다. 말씀으로, 말씀을 창조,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라는 사실을 내일 또 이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제는 거룩한 주일을 잘 지내게 하시고 오늘 이른 아침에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며 말씀을 듣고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인생의 본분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인생의 본분이라 하셨사오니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삼위일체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드리며 또한 이러한 말씀을 깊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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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고 깨달아 잘 섬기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에게 기도할 제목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기도 제목으로 기도할 때 하늘문 열리게 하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또한 건강 허락하시고 또 우리 자녀들이 주 안에서 믿음 안에서 잘 자라게 하시고 우리의 소원과 우리 가정의 여러 기도 제목들 하나님 이루어 주옵소서. 또한 영상을 보면서 함께 기도하는 성도들의 그 간절한 기도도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자양동 교회와 모든 성도들의 가정과 생업에 자녀손들 위에 함께하여 주시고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물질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환경적으로 또 사람으로 인하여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늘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의 영혼이 늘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